둘 다 장화 신고 왔습니다.
<laughs>
아, 참. 아이고, 뿌리 보십시오.
아, 진짜 크다, 그죠?
아, 뭐 산삼이 산삼.
음.
호흡기 내과.
어.
지 집안에 폐암 환자가 둘이나 있습니다.
그치, 그죠.
그래서 저희들은 폐암이 안 걸리려고 하면 일단은 폐에 염증이 안 생겨야 됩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염증을 줄여주는 데는 염증이 딱 생기죠.
음.
얘가 염증을 엄청나게 완화를 시켜주는 그런 성분들이 엄청 많은 식물입니다.
음. 음.
꾸준히 먹어야 됩니다. 사람들 아실 겁니다. 호흡기 내과 가본 사람들 알 겁니다. 거기 전신에 폐암 환자들 앉아 있는데, 아유 참, 호흡기 내과 안 가시려면 뭘 드셔야 된다고요?
음.
<laughs> 예, 곰보배추.
곰보배추. <laughs>
자, 여러분, 가을에 송이가 있고 겨울에 뭐가 있노?
응. 겨울에 냉이.
그렇지, 겨울에 냉이가 있고, 자, 봄이 되면 바로 곰보가 있습니다.
<laughs> 응.
곰보.
곰보.
이 향이 강해요.
응.
엄청 특이해요.
응.
몸에 맛있고 몸에 좋은 것들은 전부 다 물가에 와 있는데, 물가에 물이 찌는데.
응. 응. 응.
자, 여러분, 이 봐보세요.
응.
이게는 친환경 농사 짓는 곳이라서 안전하게 먹는데, 내가 사는데 아, 이기가 제초제 성분이나 농약 성분이 있을 것 같다, 좀 불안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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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그때 농약을 검증하는 곤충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응. 응.
자, 이게 봐보시면, 자, 곰보배추 파먹은 거 있죠. 그 곤충이 이런 식으로 잎을 파먹습니다. 특징이 이렇습니다.
아, 이렇게 중간에 동그랗게.
예. 자기야, 이거는 그냥 보충 설명 들어가면 안 되나? 저번에 뭐 찍어놓은 거 있지 않았나?
그거 자료 화면으로 넣을까? <laughs>
그랬나라. 이야, 자, 여러분, 근데 이 곰보배추 이 이파리 잘린 거 보이죠? 이렇게 먹은 거. 이런 데 보면, 잘 디비보면 이런 데나 뭐 하나 떨어졌는데, 여기 있네요. 이 봐보시면 이걸 먹는 잎벌레가 있어요. 이 봐보세요. 이 곰보배추 해충을 한번 봐보세요. 아유, 요 잎벌레가 곰보배추를 잘 먹죠. 이 곰보배추를 갈아먹는 잎벌레입니다.
여러분, 이 녀석은 입맛이 까다로워 농약이나 중금속에 오염된 곰보배추는 잘 안 먹는 곤충입니다. 즉, 이 곤충이 보이면 안전하게 드시면 됩니다. 완전 대박이죠?
아, 그 곤충 이름은 여러분 박하잎벌레입니다. 박하잎벌레.
박하잎벌레.
박하잎벌레가 이 곰보배추 잎을 먹고 사는데 꿀풀과 식물 잎을 먹습니다.
음.
아이고 대다. 아, 또 틀어야 돼.
씩씩 그랬다.
아유 죽겠다. 여러분, 원래 이거 비 온 다음날 나무를 안 캐는 게 좋습니다. 아유, 캐도 됩니다.
안 말.
근데 여러분, 근데 우리는 오늘 저녁에 지금 삼겹살에 곰보배추가 너무 먹고 싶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곰보배추 뿌리.
깨졌다.
아, 아, 어디다.
아, 뿌리가 진짜.
산삼이 산삼.
응, 산삼이다, 진짜.
여러분, 호흡기 내과 가기 싫으면 뭐라고 해?
어.
자, 폐염증 딱 가라앉혀주는 진짜 좋은 식물입니다.
음. 시끄니까 향기 확 난다, 아빠.
무슨 향기가 나노?
곰보배추 향.
아, 여러분, 곰보배추 특유의 향이 납니다.
<laughs> 어.
자, 여러분, 이거는 진짜 담배 피는 사람들 있죠.
응.
그리고 담배 안 피더라도 요새 공기가 너무 안 좋아서, 예, 폐염증 생기기 때문에 진짜 많이 드셔야 됩니다.
응. 미세먼지 이런 거자. 응.
이거 하도 얼마나 좋으면 사람들이 재배를 해서 판매를 합니다.
음.
자, 자기 동네에 없으면 돈 주고라서라도 사서 드십시오. 아, 이것도 한번 잘라볼까?
응, 응.
여기 보십시오. 아까는 좀 잘못 잘랐는데 펴 이렇게, 아,
응. 밑에까지 그자. 응. 아, 이래가 다 잘랐다. 응.
다다다 털고
응.
계란 다시 씻자.
응.
아, 맛있겠다.
<laughs>
여러분, 오늘 돼지고기 막 저녁에 실컷 먹겠습니다. 이것도 하나 뜯어가자. 아, 박하이벌레. 아, 이거 자, 여러분, 요것도 박하이벌레 먹은 거.
응. 그런.
이 박하이벌레가 비가 오고 나면 습이 많으면 요 밑에 안 있어요.
응.
딴 데로 이동을 해요.
아, 비가 와서 그런가?
있어, 손 좀.
응.
자, 여러분, 이런 게 박하이벌레 먹은 거.
음. <laughs>
자, 여러분, 박하이벌레 하다가 내가 좀 불안하다 싶으면 박하이벌레 한번 찾아보십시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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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 온 날, 비 오고 난 다음 날 말고, 예, 좀 해가 쨍한 날, 따뜻한 날.
응. 응. 응.
자, 아이고, 맛있겠다.
아빠 곰보배추 어찌 먹는지 설명해주라.
또 <laughs> 여러분, <laughs> 어찌 먹는지. 자, 오늘은 우리는 곰보배추를 가루도 내가 먹고 이래 하는데, 자, 이걸 어찌 먹는지 내가 설명해 줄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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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봐보세요.
응.
아, 일단은 칼로 이 뿌리 바로 위에 있잖아요.
응. 응.
이게 여기를 여러분 쫙 자릅니다.
응. 응.
잎하고 뿌리하고 뿌리 밑둥이 분리가 되겠죠.
응. 응. 그치.
자, 그래가지고 뜨거운 물 있죠.
응.
뜨거운 물 바글바글 끓었죠.
응.
자, 물은 이제 불을 탁 껐어, 가스레인지에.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요거를 탁 담그는데, 요 잎은
응. 응. 응.
어른들은 그 초딩 입맛들 말고, 나물 좀 먹어본 사람들은 한 20초 정도만 물에 푹 담가 두시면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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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만.
예, 뜨거운 물에 그냥 담그세요.
음.
불 탁 끄고, 탁 담그고.
끓이지 말고. 음.
자, 요 밑둥하고 뿌리 있죠.
음.
요거는 내가 조금 쓴 거를 먹을 수 있다. 한 뜨거운 물에 한 3분에서 5분 정도 담가 두세요.
음. 음.
그럼 좀 쓴맛이 좀 많이 나갑니다.
음.
자, 중요한 거, 곰보배추가 성질 자체가 엄청나게 찬성질입니다.
음. 음.
깨끗이 이제 다 데쳤죠.
음.
씻어가지고 다 데쳤으면 산성질이기 때문에 마늘하고 고춧가루 겉절이로 들기름 착 넣어도 되고 참기름 착 넣어도 되고 막 계속 막 뿌려가지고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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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넣고.
식초 좀 넣고 그래갖고 겉절이로 착착착 묻혀요.
응. 음.
자, 요게 생으로 먹으면 좀 힘들어요.
음,
데쳐서 그냥 먹으면 향이 엄청 특이해서 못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런데 이거를 무쳐놓죠.
음,
그러면 웬만한 사람들 다 먹어요.
아, 아,
어른들은. 초딩들은 근데 먹기 힘들어요.
그치.
자,
<laughs> 응, 응, 응.
이래가지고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 뿌리도 진짜 다 먹어야 돼요.
진짜.
뿌리도.
응,
이 뿌리 씻어 먹으면 이것도 맛있어요. 좀 썩어서 그렇지 아삭아삭하게 맛있어요.
<laughs>
중요한 거는 요거를 우리 집 같은 경우는 대패 삼겹살하고 같이 먹어요.
음, 응, 응. 아, 대패강 좋지. 예.
왜 대패 삼겹살, 그냥 굵은 삼겹살 말고 왜 대패랑 같이 먹냐면, 요게 생각보다 사람들이 이 배추 자체를 먹으면 많이 못 먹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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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를 많이 먹어야 돼요. 생각보다.
아니.
많이 섭취를 해야 되는데 향이 꿀풀 까다 보니까 향이 진해요.
응, 응, 음, 음,
그런데 그 돼지고기랑 같이 먹으면 기가 차게 어울려요.
음. 돼지고기랑.
돼지고기 다 구워가지고 겉절이 한 거 다 같이 먹으면 진짜 잘 어울리는데, 이 돼지고기가 많다 보면 이 나물을 많이 못 먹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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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돼지고기를 구운 걸 먹다 보면 몇 점만 먹어도 배부르잖아.
응, 응. 그치, 맞지.
그래서 여러분 대패 삼겹살에 싹 해가지고 한 점에 탁 해가지고 요 겉절이 탁 많이 얹어가지고 배가 터질 때까지 드십시오.
아, 아,
<laughs> 자, 그래야 많이 드십니다.
<laughs> 어,
아, 맛있겠다. 자, 여러분 곰보배추 조금 더 자라도 먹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응,
이거 한 이 정도 더 커도 됩니다.
음,
예. 아이고, 아유, 맛있겠다.
음, 음, 음.
자, 가을에 송이, 겨울에 뭐라고요? 냉이.
저는 냉이, 냉이, 곰보.
자, 봄에 뭐라고요? 곰보. 자, 곰보배추는 호흡기 질환 진짜 좋습니다. 폐 염증을 삭히게 해줘서 진짜 자주 일주일에 못해도 한 번은 드십시오.
응, 응, 응,
자, 겨울에 뭐 이렇게 여름철이나 곰보배추 먹기 힘든 계절에는 요즘 재배해서 다 될란가 모르겠대요.
음,
하여튼 가루로 내가지고 꾸준히 드십시오.
음, 음, 음,
폐 안 좋으신 분들 진짜 좋습니다.
음.
특히 담배 피우는 놈들 무조건 무조건 먹어라.
<laughs>
이 꼴초들 이것들 이거, 자, 이거 먹고 차라리 그래 담배 피는 건 좋다. 쉐리 피고, 곰보배추 쉐리 먹고. 자, 그러려면 담배 피라. <laughs> 가자 가자.